오늘 또 재밌는 동화 반쪽이 함께 출발해볼까요?
고고고!
고고고!
옛날 옛날 어느 마을에 한 부부가 살았어요. 이 부부는 아이를 간절히 기다렸지만 생기지 않았어요. 간절한 마음의 부부는 날마다 이른 새벽 새벽이면 물 한 사발 떠놓고 하늘에 빌고 또 빌었어요. 아이 하나 점지해 달라면서 말이죠. 그러던 어느 날 부인 꿈에 수염이 허연 노인이 나타나 이렇게 말했어요.
저기 저 우물에 물고기가 세 마리 살 터이니 그것들을 잡아서 먹거라. 그리하면 네가 그토록 원하는 아이들을 얻게 될 것이다.
다음 날 아침 꿈에서 깬 부부는 곧장 우물로 뛰어갔어요. 그랬더니 정말 물고기 세 마리가 우물 안에서 헤엄치고 있었죠. 부인이 물고기 세 마리를 잡아서 지글지글 구워 먹으려는데 난데없이 도둑고양이가 달려들어 한 마리를 덥석 물어갔어요. 화들짝 놀라 부랴부랴 쫓아가 잡았지만 도둑고양이가 벌써 물고기 반쪽을 먹어버리고 말았죠. 할 수 없이 부인은 물고기 두 마리와 반쪽 남은 물고기를 먹었어요. 그리고 나서 얼마 후 부인은 아들 셋을 낳았어요.
아, 잠깐만요. <laughs> 아니, 우리나라 전래동화는 항상 왜 이러는 걸까요?
<laughs> 이게 뭔가 이렇게 정상적으로 아름답게 이제 아이를 가질 수는 없는, 왜 이런 설정만 전래동화에 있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저희가 전래동화를 이렇게 여러 편을 매주 지금 여러분들께 소개를 하면서 그 밤나무 옆에다 쉬해가지고 애기가 생기질 않나.
네. 그쵸. 그 오줌을 쌌나?
항아리에다가 그 영감님과 할머니가 같이 소변을 보고 그 안에서 애기가 생기질 않나.
그렇죠, 그렇죠. 아하. 그리고 또 그 밭일을 하다가 너무 배가 고팠는데 그 알, 구렁이가 알 낳은 거 먹었다가 구렁이를 임신해서 구렁이를 낳고.
네. 그렇죠. 아, 정말 충격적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자, 그런데 어쨌든 이 부부가 지금 아기를 너무 원하는데요.
네.
네, 꿈에 나타난 수염 허연 노인이 물고기 세 마리 살 거라는 걸 이렇게 꿈에서 이렇게 얘기를 해주죠.
그렇죠. 네, 그렇죠. 이게 뭔가 점지를 해준 거죠.
네, 갔는데 물고기가 세 마리가 딱 있었고, 야, 이걸 또 맛있게 구워 먹으려는데 또 고양이가, 근데 고양이가 어떻게 물고 뛰어간 걸 어떻게 잡았을까?
아, 하필 또 이렇게 와가지고. 아니, 물고기 세 마리도 우물에 들어가서 잡는 양반인데 <laughs> 그 정도는 할 수 있죠. <laughs> 고양이 바로 낚아채가지고 너 이놈 일로 와 딱 했는데, 근데 걔가 또 가만히 물고만 있었겠어요?
자, 네.
바로 냠냠냠냠 좀 먹었겠죠.
아, 물고기 좀 작았나 보다.
그렇죠, 그렇죠. 아,
네, 그래서 어쨌든 반을 먹은 물고기를 또 뺏어서 기어코 먹긴 먹었어요. 자, 그래서 물고기 지금 두 마리 반을 먹었는데, 어, 부인이 아들 셋을 낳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어쩔 수 없이. 네. 오,
일단은 궁금하네요. 어떻게 일이 진행이 될지.
그렇죠.
다음 이야기 어떻게 되나요?
첫째 아들, 둘째 아들은 멀쩡했는데 셋째 아들은 몸이 반쪽이었어요. 눈도 하나, 귀도 하나, 팔도 하나, 다리도 하나, 그리고 입이랑 코는 반쪽이었어요. 그래서 부부는 셋째 아들을 반쪽이라 부르게 되었어요.
도깨비 아니에요? <laughs> 이 정도면, 이 정도면 도깨비지. 이게 도깨비네.
아, 이건 일단 그러니까 고양이가 물고기 반을 먹어서 몸이 지금 반쪽으로 나온 거잖아요, 지금.
아니, 나는 물고기가 머리부터 뒤로 반 정도 먹었다고 생각했거든요.
<gasps> 그쵸?
근데 이렇게 세로로 반을 먹었나 보네.
아니, 어떻게 먹었길래 세로로 반을 먹냐고.
한쪽 면만 발라 먹었네. 한쪽 면만. <laughs>
가로 세, 그러니까 가로든 세로든. 아, 이거는 설정 자체가 너무,
이거 저희가 지은 동화 아니고 여러분 진짜로 있는 동화입니다. 네.
네, 너무 좀 잔인하고. 아니, 그리고 왜 애 이름을 <laughs> 반쪽이라고 부르냐고요. 아, 나 아니, 제대로 된 이름을 지어줘야지.
그러니까 이름을 왜 그렇게 지어요? 아, 지금 다리도 하나, 눈도 하나, 귀가 하나, 팔도 하나, 다리도 하나, 입이랑 코는 반쪽씩. 그러니까 콧구멍 이쪽 한쪽만 있고 입도 반밖에 안 열리는 거 아니에요?
네. 와.
네, 동화니까 가능한 이야기겠죠.
그러니까 아무리 동화여도 이런 설정을 한 그 작가분이 정말 대단한 것 같고.
네. 아니 뭐 <laughs> 밤나무에 찔려도 애가 생기는데. 그래서 지금 셋째 아들, 네, 몸이 반쪽밖에 없습니다.
네.
세로로 반쪽.
네.
네, 그래서 그 아들을 반쪽이라고 부르게 됐는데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될까요?
삼형제는 무럭무럭 자라 어느덧 과거를 보게 되었어요. 형들은 반쪽이랑 같이 다니는 게 창피해서 반쪽이에게 말했어요.
야, 반쪽아, 넌 집에 남아 있어라. 너 같은 애가 과거 본다고 하면 지나가던 개가 다 웃을 거다.
그래도 반쪽이는 형들을 따라 나섰어요. 형들은 반쪽이를 어떻게 떼어놓을까 궁리하다가 커다란 바위에 반쪽이를 꽁꽁 묶어놓고 가버렸어요. 하지만 반쪽이가 몸은 반쪽밖에 없어도 힘은 장사였어요. 으라차차 힘을 주니 바위가 번쩍 들리고 말았죠. 그 바위를 짊어지고 집에 와 마당에 쿵 내려놓으니 어머니가 깜짝 놀라 물었어요. 아니 얘야, 아, 이게 웬 바위니? 반쪽이는 싱긋 웃으며 말했어요. 형들이 과거급제하면 잔치 때 떡돌로 쓰려고요. 하고는 서둘러 형들 뒤를 쫓아갔어요. 형들이 한 고개를 채 넘기도 전에 반쪽이가 따라붙었어요.
와, 이 반쪽이가 지금 형들을 따라 나섰다는 건 지금 이렇게 깽깽이로 따라가는 거죠? 내 다리 내놔 그 모습으로.
그렇죠, 그렇죠. 그, 그렇죠. 어쨌든 형들을 따라서 갔는데 이 형들은 또 창피하니까 야 같이 가지 마 하고 얘를 바위에 묶어놓고 이제 갔는데 근데 형, 근데 형들이 이제 반쪽이가 힘이 센 거를 몰랐나 보네요.
어, 그쵸, 그쵸. 그것도 잔인하다. 지 동생을 아니 평생 같이 살았을 거예요. 새쌍둥이인데.
근데 형들한테 힘 자랑을 한 번도 하지 않았다가 지금 그러니까 형들이 모르고 얘를 이제 일단 바위에 묶어놓고 딱 도망가려고 했는데 묶어놨는데 당황스러운 건 아 그니까 왜 굳이 이렇게 으차 들어서 뺐으면 다시 그 자리에 내려놓고 형 같이 가 하고 다 바로 따라가야 되는데
어, 어, 네네. 근데 왜 집에 가져와요, 이 돌을? 아, 그거. 어. 아니, 힘이 좋으면 묶임을 당하질 않겠죠. 이 동화는요, 처음부터 끝까지 <laughs> 말이 되는 구석이 하나도 없어요.
아니 근데 굳이 집에를 또 내려놓고
어, 어머니가 놀랬는데 형들이 과거급제하면은 잔치 때 떡돌로 쓴다는 게 뭐예요?
아 이거 어쨌든 그죠.
떡돌이 뭐예요?
그 떡돌이 이제 떡을 칠 때 그 판판하고 넓적한 돌을 말한대요.
네.
서둘러 형의 뒤를 쫓아갔는데 또 형들을 따라잡았어요.
네. 야, 이거 약간 날라다니는 애 아니에요, 얘?
바위를 집에다 갖다 놓고 따라갔는데도 형들을 따라갔다는 건 그 형들은 누워간 거예요?
형들은 뭐 물구나무 서서 가고 있어요? <laughs> 아니 왜 그러는 거야? 그 다음에 어떻게 됐을까요? 아, 반쪽아, 이제라도 집에 돌아가라 제발. 아, 니 같은 애가 그 과거 본다 그러면 아, 진짜 날아가는 새도 다 웃을 거야.
그래도 반쪽이는 형들을 따라갔어요. 형들은 반쪽이를 어떻게 떼어놓을까 또 궁리하다가 이번에는 커다란 나무에 반쪽이를 칭칭 동여매놓고 가버렸어요. 반쪽이가 몸은 반쪽밖에 없어도 힘은 장사였어요. 이번에도 으라차차 힘을 주니 나무가 쑥 뽑히고 말았죠. 그 나무를 짊어지고 집에 와 마당에 쿵 내려놓으니 어머니가 또 깜짝 놀라 물었어요. 아니 얘야, 아, 이건 또 웬 나무니? 반쪽이는 벙긋 웃으며 말했어요. 형들이 과거 급제하면 잔치 때 떡매로 쓰려고요. 하고는 불이 나게 형들 뒤를 쫓아갔어요. 형들이 두 고개를 채 넘기 전에 반쪽이가 따라붙었어요.
아니 이 집에는 떡돌이랑 떡매 없어요?
아, 그러니까 왜,
<laughs> 아니 이거를 왜 밖에서 계속 그거를 집에 갖다 놓으러 와.
아, 이거 왜 자꾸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 왜?
지금 아까 따라잡았을 때는 그러면 집에서 원래 그 돌에서 묶여있는 데보다 훨씬 지금 앞에 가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훨씬 간 거죠.
그러니까 거기까지 지금 막 한 발로 콩콩콩콩콩 뛰어가지고 저기까지 가서 형들 잡았는데 형들이 못 따라오게 한다고 나무에다 묶어놨잖아.
그렇죠.
근데 나무가 무슨 당근도 아니고 <laughs> 이게 무슨 이렇게 쑥쑥 뽑혀.
쑥 뽑았어요, 어쨌든.
네, 근데 그 나무를 또 지고 집에까지 도로 뛰어와서 이거를 마당에 놓고.
아니, 다시 심어줄 생각을 안 하는, 그냥 꽂아놓으면 되잖아요, 다시.
이 정도면 텔레포트라 어디서 하는 것 같은데.
야,
네, 지금 다리도 하나밖에 없는 이 반쪽이가, 네, 이 형들을 솔직히 쌍둥이면 몇 초 차이로 나온 거야.
아, 계속 따라가려고.
뭐 형이야 동갑이지 다.
그렇죠. 그냥 그 초 차이로 동생인 건데.
그러니까 아유, 하여튼 네, 그래서 지금 계속 쫓아갑니다.
아, 진짜 너무하다.
두 번째 잡혔는데 어떻게 됐나요? 그 다음에
아무리 떼어놓으려 해도 반쪽이가 따라오니 형들은 한숨을 내쉬며 말했어요.
아, 반쪽아, 아, 제발 좀 따라오지 마. 어?
그래도 반쪽이는 못 들은 척 따라갔어요.
아니 왜 이렇게 자꾸 쫓아가는 거야?
<laughs>
아니 이 정도면 빈정이 상해서 안 갈만도 하잖아.
아니, 안 가는 게 맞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니 뭐 그렇다고 뭐 형님이야, 뭐 십 년 형님이야, 동갑내기인데 야 그렇게 나를 못 쫓아오게 하고 묶어놓고 두 번이나 나를 묶어놨으면 한번 싸울 법도 해요.
그니까. 아, 그니까요. 그러니까 나 같으면은 그냥 아 됐어. 아 됐어. 진짜 나도 더럽고 치사해서 안 가.
잡아 던지지.
그쵸. 아, 나 됐어. 아, 맘대로 해. 아, 나도 안 가.
야 진짜.
이런 빈정 완전 상하는데 왜 자꾸 못 들은 척 왜 또 하고 따라가냐. 못 들은 척 왜 따라가냐고.
자 어쨌든 네, 이 반쪽이가 계속 쫓아가는 거를 네, 불편해하는 형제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됐나요?
그렇습니다. 한참을 가다 보니 고개 밑에 사람들이 우글우글했어요. 무슨 일인가 싶어 물었어요.
어, 아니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오? 무슨 일이길래 웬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모여 있어?
이 고개에는 호랑이가 많아 이 사람 백 명이 함께 넣지, 넘지 않으면 호랑이에게 꼼짝없이 잡혀먹히고 만다오. 지금 아흔일곱 명이라 딱 세 명이 더 필요하다오. 그러자 첫째가 말했어요.
아이, 그렇참 여기 나까지 아흔여덟이요.
그러자 둘째 형도 말했어요.
아, 나까지 아흔아홉이요.
이번엔 반쪽이가 말했어요. 나까지 딱 백이네요. 이 말을 들은 사람들은 반쪽이를 손가락질하며 비웃었어요.
<laughs> 반쪽밖에 없는 주제에 사람 축에는 들고 싶은가 보네. <laughs>
그러면서 아무도 고개를 넘으려 하지 않았죠. 반쪽이는 사람들이 무시하고 놀려대도 당당했어요. 앞장서서 성큼성큼 산으로 올라갔죠. 사람들이 따라갈까 말까 서로 눈치를 보고 있는데 제일 먼저 형들이 반쪽이를 뒤따라갔어요. 반쪽이가 힘이 천하장사라는 걸 잘 알았기 때문이었죠. 그러자 다른 사람들도 우르르 뒤따라갔어요. 도토리 투둑투둑 떨어지는 소리에 움찔 놀라고, 까마귀 깍깍 우는 소리에 덜컥 놀라고, 나뭇잎 샤락샤락 흔들리는 소리에 찔끔 놀라면서 아흔아홉 사람이 반쪽이 뒤를 따라갔어요. 처음에는 사람들이 낸 길로 가다가 다음에는 짐승들이 낸 길로 가다가 나중에는 길이 아닌 길로 갔어요.
이거 일부러 지금 험난한 곳으로 가는 거 아니에요? 이 반쪽이가?
아니, 그쵸.
<laughs> 얘도 성깔이 있거든요.
굳이. 얘도 뒤끝이 만리장성이네. 어? 뒤끝 있네. 반쪽이가 어 이것 봐라. 나를 아주 그냥 인신공격해? 어디 그냥 두고 보자 하고. 저 처음에는 이렇게 좋은 길로 가다가 점점 이제 짐승들 다니는 길, 그다음에 이제 나중엔 길이 아닌 길로 어디로 갔다는 얘기예요, 도대체.
몰라, 그냥 산으로 들어간 것 같은데. 아니 근데 깽깽이로 팔도 하나잖아요.
아니 뭐 도...
그러니까 뭐 팔이라도 둘이면 이렇게 막 잡고 갈 텐데, 야, 약간 다리 하나에 지금 팔 하나로 저렇게 지금 뛰어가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음. 야, 진짜.
야, 이거는 진짜 인간 승리네요.
어쨌든 이렇게 당당하게 우리 지금 사람들이 무시해도 눈치를 줘도 우리 반쪽이가 좀 당당하게 앞장서 가고 있는데, 자, 깊고 깊은 산속으로 들어갔을 때였어요.
네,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어떻게 됐나요?
사방에서 호랑이들이 어슬렁어슬렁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호랑이 한 마리가 덤벼들자 반쪽이는 손으로 탁 튕겨서 날려버렸어요. 또 한 마리가 덤벼들자 발로 툭 차서 쓰러뜨리고, 또 한 마리가 덤벼들자 머리를 잡고 빙빙 돌려 던져버렸죠. 그렇게 해서 호랑이를 잡고 또 잡고 잔뜩 잡았어요. 반쪽이는 잡은 호랑이들을 쓱 둘러보더니 형들에게 말했어요. 아, 내가 왜 형들 따라온 줄 알아? 이런 일이 있으면 도와주려 그런 거야. 이제 별일 없을 테니 과거 잘 보고 와. 그러고는 호랑이 가죽을 벗겨내고 호랑이 고기를 사람들에게 고루 나누어 주었어요. 반쪽이는 형들과 헤어진 뒤 호랑이 가죽을 한 짐 지고 집으로 향했어요.
<laughs> 잠깐만. 아니 무슨 호랑이가 토끼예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손, 지금 손으로 튕기니까 날아가고 발로 툭 하니까 쓰러지고 또 덤벼니까 머리 잡고, 그러니까 이렇게 <laughs> 점프해가지고 <laughs> 점프해서 푹 친 거고,
아니 발로는 어떻게 찼어? 한 발로 서 있는데. 와, 미치겠다.
그리고 하나는 또 머리를 잡고 빙빙 돌려 던졌다.
아니 뭐 힘이 장사한 건 알겠는데 호랑이들이 그러니까 이 성인 백 명이 모여서 지나가야지 살아남을 수 있다라는 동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 동네 아예 호랑이 씨를 말려버렸네. <laughs> 반쪽이가.
이랬, 아, 이게 호랑이가 멸종 위기에 있는 게 반쪽이 때문이 아니었을까.
이거 이렇게 잡아 죽여도 돼요?
반쪽이가 다 죽였네.
아니, 그러니까 그럼 진작에 형 여기 보니까 산길이 위험하다 하더라.
음.
호랑이가 많은 것 같은데 형 알지? 나 힘 장사잖아. 내가 형 지켜줄게. 아, 처음부터 이랬으면 형들도 그래 하고 같이 가자 했을 텐데
아, 얘도 명분 이제 찾은 거야. <laughs> 반쪽이도 그냥 심심해가지고 그 과거 보는 데가 이제 한양 뭐 이런 데잖아요.
그냥 따라갔다가 그냥 갔다가 야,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도시 구경 좀 갈래는 건데, 네, 어쨌든 이런 자기가 좋은 일을 했으니까 요걸로 생색 한번 내는 거죠.
하나 얻어 걸리고 약간 요럴 때 있거든요. 뭐 하나 의도하지 않았는데 어떤 일 이렇게 일이 잘 됐어요.
그렇지, 그렇지. 맞아. 어, 맞아.
그랬을 때 사람들이 아, 내가 말을 안 했는데 내가 사실 이럴라고 그런 거야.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런 약간 아, 반쪽이도 또 머리가 좋네 확실히.
그렇습니다. 네. 자, 그렇습니다. 호랑이도 때려잡고 당당히 집으로 돌아가는 천하장사 반쪽이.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지금 호랑이 가죽을 잔뜩 지금 몇 마리를 잡은지 몰라요.
그렇죠. 가죽이랑 고기랑 또 이게 다 한 짐 다 지면서.
그리고 발로 깽깽이로 지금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집으로 돌아가던 중 반쪽이는 한 부잣집 영감을 만났어요. 부잣집 영감은 호랑이 가죽을 보자 욕심이 났어요. 그래서 반쪽이에게 내기를 하자고 했죠.
이보게, 나와 내기 하나 하지 않겠나? 나와 장기를 두어 내가 이기면 자네 호랑이 가죽을 내게 넘겨주게. 자네가 이기면 내 딸과 혼인시켜주겠네.
부잣집 영감은 설마 이런 덜 된 반쪽이한테 장기를 지겠나 싶었어요. 반쪽이하고 영감은 장기 세 판을 두었어요. 그런데 반쪽이가 내리 세 판을 이겨, 이기게 되었죠. 호랑이 가죽을 얻기는커녕 오히려 딸을 내어주게 된 영감은 눈꺼풀이 파들파들, 콧구멍이 실룩실룩 불같이 화를 내며 고래고래 소리쳤어요.
에이, 이 반쪽아리밖에 안 되는 놈이 말이야. 감히 내 딸이랑 혼인하겠다고? 어디 데려갈 수 있으면 데려가 봐라.
아니, 아니 반쪽이가 뭐 달라 그랬어요, 딸을? <laughs> 아니, 자기가 호랑이 가죽 탐내가지고 내기하자며요.
그러니까
그래놓고 감히 네가 내 딸이랑 혼인하겠다고? 어디 데려가 있으면 데려가봐. 아, 왜 그러는 거예요?
이, 이 부자, 부잣집 영감님도 제정신이 아니에요. 보니까.
그니까요. 근데 항상 꼭 내기 먼저 하자고 하는 사람이 꼭 지는데, 야.
저요. 아니 근데 장기를 진짜 못 두나 보네. 아니 어떻게 세 판을 다 져요.
아니 세 판, 뭐 한 판 정도 치고 이 대 일로 이긴 것도 아니고 내리 세 판으로 졌으면 열받긴 하긴 해요.
<laughs> 열받지. 아 정말 왜 난리예요.
아니, 이거 뭐 호랑이 가죽이 탐내서 그런 건 알겠는데,
그러니까 호랑이 가죽이 탐나는 거는 탐나죠. 탐나고 그러는
아니면 그냥 호랑이 가죽만 놓고 하면 되잖아요. 내가 그냥 그거를 걸고 그 자기가 걸어놓고
그거를 걸고. 근데 왜 딸을 자기가 걸어놓고서는 난리야. <laughs> 지금 지 딸을 원한 적도 없는 반쪽이한테.
어떻게 생겼는지도 모르는데, 아니 반쪽이도 눈이 있는데, 어?
아, 킹받네 진짜 또.
아니 자기 딸이 어떻게 생겼는지도 모르는데 지금 반쪽이가 지금 그 장기 하나에 지, 못생겼으면 어떡해요.
있지 있지 있지.
이건 무슨, 아 뭐 그러면 다행인데 아닐 수도 있는데 괜히 혼자 난리치고 지금.
엄청 이쁠 수도 있어요. <laughs> 그렇지. 아닐 수도 있지. 아 근데 딸 가진 아버지들은 다 저렇대요.
아, 그건 그렇죠.
그건 그렇지.
<laughs>
<laughs> 자, 그래서 어쨌든 자, 지금 영감이 졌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됐을까요?
졌어요, 졌어요.
그날 밤 영감은 반쪽이가 딸을 데려가지 못하게 지붕 위며 대문 앞이며 마당 안 곳곳에 머슴들을 세워두었어요. 영감 부부는 딸의 방 앞에 앉아 두 눈 부릅뜨고 지켰죠. 다들 잠 한숨 자지 않고 꼴딱 밤을 샜어요. 하지만 반쪽이는 일부러 가지 않았어요. 이튿날 밤에도 영감은 집안 곳곳에 머슴들을 세워두고 딸을 지켰어요. 다들 밤을 꼴딱 새우면서 말이죠. 이번에도 반쪽이는 일부러 가지 않았어요. 그 다음날 밤에도 영감 부부와 머슴들이 집안 곳곳에서 딸을 지키는데 여기저기 꾸벅꾸벅 졸기 시작했어요. 벌써 사흘째 밤을 새니 다들 지쳐 있었거든요. 반쪽이는 떡시루, 꽹과리, 노끈, 그리고 조약돌 한 움큼과 유황에다 벼룩 빈대까지 챙겨 부잣집 영감집에 들어갔어요. 다들 골아 떨어져서 아무도 몰랐어요. 반쪽이는 대문 앞에 있는 머슴들 상투를 노끈으로 서로 묶고 지붕 위에 있는 머슴들 머리에다가 떡시루를 덮어 씌우고 마당 안에 있는 머슴들 손에는 꽹과리를 메어 놓았어요. 그리고는 영감 수염엔 유황을 살살 바르고 부인 소매자락에는 잔돌 한 움큼을 넣어두고 딸의 방에는 벼룩하고 빈대들을 뿌렸어요.
아니, 한 놈도 안 빼놓고 이렇게 다 기절하기 있어요? <laughs>
<laughs> 아니, 한 명도 안 남고 다 잔다고?
이게 무슨 무슨 이렇게 생화학 그 테러라 그러지.
그죠?
그러니까 <laughs> 이 아내를 완전히 지금 펑 날리고 사람들이 다 쓰러진 상황에서, 아 그리고 미안한 말이지만 반쪽이 깽깽이로 걷잖아요 지금.
뭔가를 뿌려서 뭐 하얀 거. 그렇죠.
지금 쿵쿵쿵쿵 거리고 있는데, <laughs> 그러니까 이 정도면은 그 왜 캐스퍼인가?
근데 지금 왜 몰라?
그 유령 있죠.
아, 그렇죠, 그렇죠.
반쪽인 거의 그 수준이에요.
거의 소리도 안 나고 다녔다라는 거는 아니면, 아니면 굴렀나?
공중부양이야. 말이 안 되는 거야.
아, 대굴대굴?
아니, 말이 안 돼. 아니 그리고 영감 수염에다가 유황을 바르는데 왜 안 일어나요?
어쨌든 아, 그리고 소매에 돌을 넣는데 지금 몸에 이상한 게 닿으면 사람은 노-, 깜짝 놀라서 일어났는데, 그리고 머리, 머리 지금 상투끼리 묶고, 아까 어떻게 그것들을 하고 있는데 아무도 모르고 쿨쿨 잠, 물론 삼 일 밤을 새면 기절할 수 있, 있죠.
그러니까. 야. 네. 그러니까. 아, 삼 일 밤에.
그러니까 이틀 지금 삼 일째 밤 새는 거니까 뭐 그렇죠.
음.
기절할 수 있는데 대단한 애네요.
네. 저는 무슨 나홀로 집의 캐빈인 줄 알았어요. 네.
야.
지금 이렇게 쫙 뭔가 작전을 짜는데요. 뭔가 흥미롭습니다.
그리고 잠시 뒤 잠에서 깬 딸이 방 밖으로 뛰쳐나왔어요. 어, 가려워. 아, 뭐가 자꾸 무네. 아, 뭐가 자꾸 물어요. 반쪽이는 방 밖으로 나온 영감 딸을 얼른 업고서 소리쳤어요. 반쪽이가 이 집 딸 데려간다. 반쪽이 고함 소리에 온 집안이 한바탕 난리가 났어요.
잠깐만.
<laughs>
<laughs> 반쪽이가 데려가는 거예요?
그렇죠. 지금 반쪽이는 일부러 벼, 벼룩이랑 밴드 딱 풀면 이제 딸이 아 뭐야 하고 방 밖으로 뛰어나오니까 그거를 딱 기다렸다가 나온 딸을 어깨에 탁 들쳐매고 이제 자, 반, 어, 반쪽이가 딸 데려간다.
와. 네. 야, 상남자네. 반말로 장인한테.
반말로. 그렇죠.
<laughs> 그래도 나름 장인어른인데.
야, <laughs> 깡패네.
그렇죠. 반쪽이가 데려간다!
와.
하더니 이제 그 소리에 사람들이 깜짝 놀라서 지금 이제 난리가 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와, 대박입니다.
와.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됐을까요? 봅시다.
대문 앞에 있던 머슴들은 깜짝 놀라 벌떡 일어나다가
야야야, 야, 내, 내 상투 놔라. 너 내 상투 놔.
하면서 주먹질, 발길질, 쌈질을 해대고 지붕 위에 있던 머슴들은 고개를 들다가
아이고 무서워라. 하늘이 무너졌네. 하늘이 무너졌어.
그 주연 선생님 아니에요? 아이 자식아. <laughs> 하늘이 무너졌네. 하늘이 무너졌어.
<laughs> 왜 웃어요? 연기하는데.
<laughs> 지금 틀니 빠진 말투 아니냐 이거. 아 지금 머리에 떡시로 씌워놨으니까 눈앞이 깜깜하니까 이제 이 사람들은 아 하늘이 무너졌다 지금 이렇게 소리를 친 거죠.
네네. 아, 그래서 지금 완전 난리가 났죠.
그렇죠. 그러면서 이리 자빠지고 저리 고꾸라지고 마당 안에 있던 머슴들은 팔을 허우적대다 꾀갱꾀갱 꾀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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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정없이 꽹과리를 쳐댔어요. 한바탕 난리통에 영감은 불을 켜려고 부식도를 탁 쳤어요. 그런데 이런 이런 그만 유황 발라놓은 수염에 불이 활활 붙고 말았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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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뜨거. 내 수염 다, 내 수염.
그러자 옆에 있던 부인이 불을 꺼준다며 손을 흔드는데 소매자락에 있던 잔돌들이 튀어나와 영감 얼굴에 마구마구 때리고 말았죠.
아, 아, 아이고, 아이고, 사람 잡네, 사람 잡아.
영감은 턱이 화끈화끈 볼이 얼얼해서 정신을 차릴 수가 없었어요. 그 사이 반쪽이는 영감 딸을 업고서 담을 훌쩍 넘어버리고 말았어요.
저놈, 저놈 잡아라, 저놈 잡아.
영감이 길길이 뛰면서 소리를 질러댔지만 아무도 반쪽이를 쫓아가지 못했어요. 반쪽이는 부잣집 영감딸을 업고 집으로 무사히 돌아왔어요. 부잣집 영감딸은 반쪽이가 마음에 들었어요. 몸이 반쪽밖에 없어도 힘은 참 천하장사인데다가 착하고 지혜롭기까지 하거든요. 그 뒤로 두 사람은 혼인하여 검은 머리가 팥뿌리가 될 때까지 행복하게 잘 살았답니다.
해피엔딩이긴 해피엔딩이네요.
<laughs> 아, 역시 정답은 변강쇠네. 라고. <laughs>
아, <laughs> 그렇습니다. 근데 저는 좀 궁금한 게 내용이 이렇게 끝나면 그 예전에 왜 그 <laughs> 과거 시험 보고 형들이 붙으면은 집에 바위랑 그 떡돌이랑 떡매 뭐 할 거 갖다 놨잖아요.
네. 아, 네네. 그렇죠, 그렇죠. 형들 후드려 칠라고 이제. <laughs>
<laughs> 그 떡돌에 올리고 떡매로 아직 찍어버리려고 지금 갖다 놓은 거는 아, 안 썼네.
그렇죠.
나 그거 뭔가를 쓸 줄 알았거든요.
아, 이게 뭔가 작가님들이 동화는 너무 길면 안 되니까 이 다급하게 떡밥은 뿌려놨지만 아직 회수하지 못한 떡밥이 아주 많은 거죠.
네. 어. <laughs> 수습이 안 된 거야.
그렇죠. 지금 형들은 과거 합격했나요?
그러니까.
갑자기 그 호랑이 잡는 얘기로 바뀌더니 호랑이를 여러 마리를 잡아서 가죽을 다 뺏겨가지고 그걸 집에 들고 오다가 부잣집 앞에서 그 가죽이 탐난 그 부자 영감이랑 장기를 둬서 이기고, 그리고 딸을 베팅했던 그, 그 딸을 근데 또 데리러 안 갔어요.
또 부잣집 만나서? 그렇죠. 일부러 또 이게 또 이렇게.
어, 딸 뺏길까봐 또 그 집은 난리를 쓰고 경비를 쓰다가 결국에는 다 잠든 사이에 얘가 와서 탁 판을 다 깔아놓고
그렇죠, 그렇죠. 아, 모두 잠든 후에.
<laughs> 그리고 그냥 아예 딸을 납치하는 느낌으로 반쪽이가 데리고 간다.
야, 대박이다, 진짜 대박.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아, 멋지네요. 근데 반쪽이 좀 간지납니다. 사람 좋지, 착하지, 힘 좋지.
맞아요.
이게 제일 포인트예요.
야, 근데 내가 또, 또 근데 똑똑해요, 얘가.
아, 그 아까 사람들 묶어놓는 거 보세요. 꽹과리랑 그 장비가 얼마나 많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아, 알고 보니까 이틀 동안 장비 구하느라 얘가 <laughs> 못 간 거네.
그걸 다 챙겨가지고 <laughs> 저기 마켓 갔다 와야 돼가지고.
그것들 다 하고 나중에 벼룩이랑 빈대는 또 어떻게, 어떻게 알고 구했냐고, 이거를.
그 별 엄청 조그마거든요.
와, 어떻게 잡아가지고.
아, 그 대단합니다. 근데 자기 와이프 될 사람 방에다가 그걸 넣는 이, 이, 이 사람도 대단한 거예요.
음, 진짜 대단한 사람이네요. 와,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걸 갖기 위해서라면 그 원하는 게 뭐, 뭐 해를 입든 안 입든 상처가 나든 안 나든 그냥 그것만 가지고 가면 되는 건 거예요.
야, 상관없는 거예요.
야, 대단.
대단합니다. <laughs> 진짜. 네, 역시 파워 제이다. <laughs> 반쪽이가 파워 제이네.
아, 완벽하네.
아, 이렇게 계획 짜놓고 덤비면요, 막을 방법이 없어요.
아, 그렇죠. 이렇게 철저하게 다 해놨는데.
네.
아, 대박이다, 진짜.
크, 그렇습니다.
야, 어쨌든 딸은 그래도 반쪽이를 마음에 들어해서 다행이네요. 약간 좀 그 부모도 아, 너무
솔직히 얘가 제일 먼저 장가갈지 몰랐을 거야.
그렇지.
<laughs>
얘는 과거 급제 뭐 그런 거 아무것도 안 했거든요. 얘는 그냥 집에서 놀고 먹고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호랑이 가죽 갖고 호랑이 가죽 팔아서 이제 부자가 되지 않았을까.
네. 그렇죠. 뭐 할 수가 없는데. 어. 그래서 거의 약간 삼성가의 그 외동딸이랑 지금 약간 결혼한 느낌이잖아요. <laughs> 아니야? <laughs> 맞죠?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재벌집에 외동딸이랑 지금 결혼한 거 아니에요. 대단합니다. 자, 여러분들과 함께 나눈 오늘의 동화, 네, 반쪽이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어떤 걸 느끼셨나요?
아니, 근, 아.
저는 내가 갖고 있는 약점들을 또 강점으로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뭔가 자신감을 좀 더 갖고 나의 좀 장점들 잘 살려서 힘든 이 세상 한번 멋지게 살아가면 되지 않을까.
음, 아, 근데 그런 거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반쪽이도 결혼하는데.
아이들한테도, 그렇죠. 아이들에게도 약간 그런 교훈을 주고 싶지 않았나. 뭐, 사람은 다 부족하니까 부족한 게 있을 수 있지만 그래도 그거에 주눅들지 말고 분명히 잘하는 게 사람은 한 가지씩 있으니까 그 스킬을 키워서 좀 나가면 된다.
네. 음, 맞아요.
약간 요런 교훈일 것 같은데 어쨌든 아이들은 충격받을 것 같은데요.
아, 이것도 진짜로 있는 동화책이에요. <laughs> 여러분 반쪽이라고 네이버에 검색해보세요. 진짜 아, 저도 이, 이 책 표지를 보고 굉장히 충격 먹었어요.
아, 우리 쭈맘님이 이 동화는 이 겉모습으로 판단하지 마라. 이런 교훈을 담고 있다고.
맞아요. 이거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솔직히 우리가 하이파이브 자체가 굉장히 외모 지상주의 방송이잖아요.
음, 그거는 맞아요. 그렇죠.
<laughs>
<laughs>
그래서 저희한테 좀 약간 더 이게 세게 와닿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그러네.
네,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는 것만큼 어리석은 실수가 없다고 하죠.
그렇죠, 그렇죠.
네, 책을 겉표지로 판단하지 말라고 하고, 네, 사람을 그냥 얼굴로만 판단하지 말고 이 사람이 갖고 있는 또 좋은 점을 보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긴 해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에 딱 그 눈에 보이는 것만 보고 사람은 이 사람을 다 알았다고 생각해서도 안 되고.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여러분들이 하루에 한 번씩만 웃으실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네, 저희의 인생 모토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어떻게 하면 웃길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망가져서라도 웃길 수 있을까?
맞습니다. 네, 우리 모두 행복하고 즐거운 저녁 되시길 디제이 그리고 제이가 응원합니다.
혜미
다 같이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대박 나세요.
오늘도 대박나세요.